이른 시간에 마늘밭에서 뭐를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마늘이 튼튼하고 병에 강하도록, 그리고 맛도 좋게 영양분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봄이 왔습니다. 며칠째 비가 내렸어요.
어.
땅이 마를만 하면 비가 오고, 밭에다가 뭘 뿌리려고 하면 비가 오고, 1차 웃거름을 주고 난 지 이제 일주일이 지났어요.
음.
1차 웃거름을 주고 바로 마늘이 내병성에도 강하고 맛도 좋고 튼튼하게 자라라고 유황이 담긴 액제를 살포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여태 미루다가 오늘이야 비로소 이제 뿌립니다.
음. 비가 좀 그쳐서?
비가 좀 그쳐서. 좀 이렇게 아침 일찍 뿌리는 이유는 뭐 낮에 그냥 뭐 잡다한 것도 할 일이 많아갖고 일할 시간이 또 아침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후딱 뿌리고 갈라고.
음. 그럼 지금 뭐 뿌리는 거야?
유황 성분이 섞였던 걸 얘기했잖아요.
음.
유황규산 그 섬긴 오땡땡을 뿌리고 있습니다.
음.
예.
오땡땡은 또 뭐야?
<laughs> 지금부터 미리미리 해줘야 홍산마늘에 취약한 녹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럼 이거는 녹병 예방 차원에서 그러면 하는 거네?
유황이 내병성 방지, 그러니까 병해가 생기는 거를 예방을 해줘. 그러니까 식물이 튼튼하니까 병해에 강해지는 거지.
음. 음.
다른 과일에도 유황을 많이 하는데 과일이 단단하고 맛있게 만들 때 이제 유황을 뿌린다고 그래요.
아, 그러면은 얘가 보관성도 굉장히 좋겠네.
얘도 도움도 되지.
음. 우리는 지금 오복이를 뿌리잖아. 뭐 다른 분들은 다른 거를 뿌릴 수도 있고. 그거는 몇 번이나 뿌려야 되는 거야?
한 달에 2, 3회.
음. 한 달에 2, 3일?
그러니까 한 보름 간격으로 또는 한 10일 간격으로 계속 이렇게 꾸준히 뿌려주면 좋아요.
음. 음. 아, 이거는 몇 번이다 그런 건 없는 건가 보네.
농약이 아니고 그래갖고 괜찮아.
음. 음.
친환경 자재여서. 그러니까 녹병이 4월 중순 이때 막 나타나.
음.
이때까지 꾸준하게 뿌려주면 좋아요.
아.
예방 차원에서 뿌려주는 거니까.
음.
그러면은 이제 한참 막 그 고온기 시작할 때 마늘에 오는 녹병이 오지가 않을 확률이 90% 이상이 됩니다.
음. 그럼 그 이후에는 안 뿌려도 되는 거야?
그 이후에는 안 뿌려도 되지.
오.
그 꾸준히 이제 3월 초중순부터 꾸준하게 한 달여 가는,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를 뿌려왔으니까 굳이 이제 그 이후에는 안 뿌려도 돼.
음. 음. 그럼 마늘 뿌릴 때 우리 옆에 양파도 있으니까 같이 뿌려주면 좋겠네.
똑같지.
얘도 내병성을 증대를 시켜주고 튼튼하게 맛도 좋게 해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마늘 양파에 뿌릴 때 같이 뿌려줘요. 아주 그냥 흠뻑.
음. <laughs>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게 비 때문에 흠뻑인지 그걸 준 건지.
그래서 빗물들이 있어서 한 통에 한 20리터에 20ml나 40ml를 타라고 되어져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이제 물 빗방울들이 맺혀져잖아. 이것들을 감안해 갖고 조금 더 시게 탔습니다. 시게 50ml.
음. 그럼 전착제랑은 다 넣어야 되는 거지?
얘는 전착지 안 타도 돼.
아, 그래?
그래서 그냥 뿌려도 달라붙어 있으면 돼.
음,
뿌려볼까?
음. <laughs> 그냥 흠뻑. 근데 얘가 언제쯤이면 이 노란기가 좀 없어지나?
금방 없어져.
새로, 어?
금방 없어져.
금방?
이제 날이 따뜻해지제 3월 중순 넘어가서 3월 하순 되면은 이제 푸릇푸릇해지지, 이제 금방.
음, 음,
부직포를 벗기고 나서 웃거름을 주고 비를 한번 맞아서 그런가 더 쑥한 것 같아.
어, 음, 음. 아, 이쪽은 도화로 심은 거지?
이쪽은 도화로 심었지.
조금, 아이고, 조금 작기는 하다.
아, 작지. 그래서 얘는 이제 요쪽은 마늘 편을 쪼개서 심은 애, 이쪽에는 도화를 심은 애.
음, 음, 음,
그래서 좀 작은데 얘를 올해 수확을 해서 가을에 9월 말 요때 다시 얘를 종자로 쓰는 거야.
음. 이게 좀 작아도 상관은 없지.
그리고 좀 작아도 상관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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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또 이제 잘 크니까. 그리고 이쪽은 주화를 심은 거지, 얘가.
주화로 심은 거는 아직 요만큼. 음. 그래도 많이 나오긴 나왔다. 어, 음,
나오긴 나왔지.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구분이 되네.
삼, <laughs> 어,
그래서 요 주와 도화를 심은 애들까지도 뿌릴 때 같이 유황주사를 싹 뿌려주면은 얘네들도 똑같이 내병성 증대, 튼튼하게 자라게 해야지, 맛도 좋게 해주지.
음, 음. 주화는 영양분, 영양제나 이런 걸 하면 안 되잖아.
얘는 무슨 뭐 쑥쑥커라가 아니라 내병성 증대, 튼튼하게.
응, 음,
그러니까 괜찮아.
음.
이게 도화를 심은 애예요.
<laughs> 왜 뽑았어?
한 구멍이 두 개가 들어가 있네.
음.
꼭 저기 같지? 달래.
음.
이제 이번에는 여기 통이 하나인데 얘가 이제 커져서 6쪽이 되는 거죠.
아, 분리가 되는 거지? 음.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오늘 영상 앞부분에도 말씀드렸는데 홍산 마늘은 병충해에도 강하고 잘 자라요. 알도 크고 뽑기도 쉽고 이런 장점들이 많은데 단점이 딱 하나가 녹병에 너무 취약하다는 거. 방심하고 3월을 그냥 3월, 4월 초를 그냥 넘기면은 4월 중하순부터 녹병이 발생하기 시작을 해. 날씨가 더워지면서 더 빨리 생기더라고. 요즘에는 너무 날이 따뜻해져 갖고. 그러니까 미리미리 지금부터 예방을 하지 않으면은 그 녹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부터 1차 유황규산 오보기를 한번 뿌려줬는데 이제 오늘부터 10일에서 15일 사이로 계속 꾸준하게 뿌려주면은 올해도 이제 병해에 걸리지 않는 튼튼한 홍산마늘을 수확할 수 있을 것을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산마늘을 심으셨다면 녹병 예방 필히 해주셔야 수확량으로 위해서 녹병 예방을 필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통 메고 밭으로 출동! 오늘도 영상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